오늘은 입양하세요 할 거예요. 왜 인사 안 했냐고요? 제 마음이죠. 아, 또 제가 제 영상 그 올리려고 했는데 올리려고 하는데 마이크가 너무 컸어요. 왜? 내가 어떤 생각을 해요? 이런 거지. 나 집 보고 있었는데 영상이 꺼졌고요. 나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하는데 음 생각해보시. 근데 이걸 하지 말았지. 아이고 계속 까먹어. 이 둘 중에 계속. 아, 이걸 포기. 두 개 다 포기인데 어, 무서운 집. 얼마나 무서울까? 어. 근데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것 같거든요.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오. 오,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영상 끄고 하자. 이건 뭐지? 아, 이게 이거구나. 아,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아, 그러면 저건 뭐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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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더 좋아. 어, 이거 이글루랑 똑같다. 어, 근데 이게 더 좋아. 헐. 헐, 나 이거 할래. 헐, 헐. 오, 이천이백 좋아. 어, 잠깐만, 이게, 저게 더 싼데? 어? 저게 더 싼데? 이거 뭐야? 빼똥? 오, 이거 그냥 평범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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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좋은데, 이 집? 우와, 이거, 이 집이 겁나 평범한데? 어, 뭐야? 우와, 우와. 와. 나 여기서 봤을 때 안 보이지 않나? 안 보이지 않나? 보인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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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zing. 와, 이 집. 오. 이글루 집이 어떻게 생겼냐면, 저, 저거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이런 느낌 내가 좋아하거든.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와우. 그 다음에 겨울방이 곧 안 다가와요. 한참 멀었어요. 유유.
이천구백, 구백구십구. 와우. 이천구백구십구. 한번 제가 직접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일, 이, 삼 탄. 필요 없어. 뭐, 뭐야? 아니, 그딴 거 필요 없고, 이거 뭐야? 아니, 로벅스고. 아니, 이거 뭐야? 이천백? 싼데? 헐. 헐. 이천백사. 어, 뭐야, 이거 얼마였어? 오, 엄마. 오메? 엄마야? <laughs> 와, 이거 이천백 싼데? 오, 이거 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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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은 집 찾았고요. 음, 우와. 근데 이게, 이 게임이, 입양하세요가 현지 게임이에요, 현지 게임. 뭐 보면 다 로벅스밖에 없어, 봐봐요. 이것도 누르면 로벅스, 이것도 누르면 로벅스. 예, 이것도 누르면 로벅스. 이것도 누르면 루벅스. 이것도 누르면 루벅스는 아니고 채팅샷. 다 로벅스야. 봐, 이것도 누르면 로벅스. 육백팔십, 와우. 여기다 누르면 로벅스가 아니네. 아우. 무료라면서 내라. 이것도 누르면 로벅스. 오, 메이스. 로벅스 세상에 참 많아요. 또 로벅스가 또 있습니다. 기대, 그, 기대하세요. 로벅스가 참 많아요. 어, 아니, 클레베비 못 사요 지금. 어, 이거 뭐, 잠시만 못 사죠. 어, 살 수 있네. 오, 어, 어, 이것도 살 수 있네. 어, 네. 이거 하자요. 아, 살 수 있네. 그니까 이거 못 사거든요. 로벅스. 똑같은 거 보여주는 거, 보여준 거잖아. 어, 이거 누르면 로벅스. 아, 진짜. 로벅스. 아, 잠깐만, 이, 이거 말고 딴 거 없네. 로벅스 세상이 참 많아요. 로벅스 세상 때문에 지금 와우. 어, 다음에 이거 한다. 이건 보통 내야. 로벅스 입양 다 로벅스입니다. 봐봐요. 후.
어, 뭐야. 이 차 있죠, 차. 이거 있죠, 이거. 오! 말도 안 돼. 이것도 로벅스예요. 아, 뭐야, 없네. 왜 한숨을 쉬어? 나 얼마나 로벅스, 루빅스였다고. 왜냐면은, 로벅스. 어, 잠깐만. 얼마야, 일십, 천오백! 천오백 로벅스. 와우! 여기는 좀 위험합니다. 왜, 왜? 여기 옮기는데 로벅스. 근데 꽤 싸죠, 로벅스. 삼백이면 꽤 싼 겁니다. 아니, 저 비싸죠. 아, 또 로벅스. 아니, 내, 아니, 내가 못 산 거구나. 이것도 로벅스. 아유, 진짜 로벅스네. 이것도 로벅스입니다. 로벅스. 나 계속 로벅스, 로벅스 이러고 있어. 이러면 얘 패텀이 나타난다. 패텀. 뭐야? 아, 침, 아, 침대 놔두라고. 아, 침대 치라고. 어디야? 처음부터 다시 하자. 뭐야? 팬텀이 나타납니다. 와우, 어메이징. 팬텀이 나타나고 여기 밑에 있고, 잠시만. 여기 밑에 있고 저 위에가 없네? 뭐라? 어, 태풍이다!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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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 태풍. 태풍은 이렇게 이걸 뿌립니다. 근데 이거 몇 초 안 돼서 이거 없어집니다, 이거. 아, 이거 따라다녀야 돼. 그냥 많이 맞았어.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주세요! 주세요. Candy and candy. Candy and candy. 아닌데? 맞나? 오, 캔디 캔디 맞나? 아, 캔디 주세요. 아, candy and candy. Candy and candy. <laughs> 야, 이거 치, 오, 치열한 싸움이다. 치열한 싸움에서 내가 이겼다. 와우. 오, 사탕 뿌린다. 나 나눠 갖지 않아. 나는 나눠 갖지 않아. 내가 다 먹을 거야. 응. 왜 난 욕심쟁이니까. 오, 오. 아, 저거 다 먹었어요. 아우, 진짜 라이발은 거였어. 사탕 많이 뿌려야겠어. 태풍 한 소리. 음, 많이 많아. 사탕은 욕심쟁이는 뭐죠?
오, 맛있어. 이제 그만 먹겠습니다. 천사백구십구에서 멈추겠습니다. 아, 또 이것도 설탕을 주거든요. 아주 많이 줍니다. 근데 또 사천육백육십, 아, 육백, 아, 사천육백구십구가 됐습니다. 와우, 어메이징. 아, 장난칠 때가 아니죠. 바로 가봅시다. 외계인 삐리삐리 지구를 침몰한다. 삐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 태풍이 없어졌다. 삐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리 나 캠핑장은 늦게 간다. 삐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호이야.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도 나도 아니 나도 나도 아 왜 왜 왜 왜 왜 둘레 둘레 아 잠깐 오케이. 어 내 꼬리 뭐야 이거? 잘 때 이거 이상해요. 이거는 드라이브가 아니고 하늘을 난다. 오, 이러고 이러 이래 이래도 오 이래도 된다. 하늘을 나자 나는야 외계인 아 삐리리 삐리리리리리 리리 리리리라리라. 오, 많이 생긴다. 번지즘 하면 안 되겠다. 하면 왜? 와우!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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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나를 풀어줘! 나를 풀어다오. 뭐야, 이거? 그, 그런 대사가 있었나? 으, 어, 됐다. 하필이면 왜 공중에서 나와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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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유튜브, 유튜버는 편집하고 올리겠지만 나는 편집 같은 거 안 한다. 하하하. 뻥이다. 조금이라도 한다. 하, 아니, 아니, 하샤가 아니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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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 하하하하. 오, 너무 이거 잘했는데? 어, 나 역시 난 천재야. 아, 빨리 하세요. 즐거워해라. 아픈데 즐거워해라. 오! 오! 오, 그거 너 기쁨 뭐야? 아이, 가만있어. 에휴, 귀여워. 깜짝이야. 여러분. 여러분 안 들으실 텐데, 저만, 저만 들을게요. 가만히 있어! 앉아? 앉아, 나 튀어? 앉아있으면 나는 튀어? 아야야야야. 너 왜 쫓아왔어? 너 앉아야지, 뭐이. 아, 근데 이거 계속 만지니까 유리 가루인가 유리, 유리 가루인가 유리, 유리인가 무식인가 계속 나와. 근데 느낌이 좋은 거 어떡해. 느낌이 좋은 거 어떡해. 이천이죠? 이천은 쉽습니다. 뻥이에요. 어려워요. 뻥이에요. 쉬워요. 이천은 천만 하면 되잖아요. 겁나 쉬워요. 뻥이에요. 어려워. 지금 이거 거미만 찾아봐야 돼. 거미 찾아보면 뭐 이거 친구가 뜰 거예요. 그러면 선장 완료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망한 거야. 채는 망한. 나 옆으로 휘어니까 깨진 거밖에 안 보여. 슬프다. 이게 캐치볼 놀이하자 있었거든요. 없어졌어요. 와우, 매직이에요. 매직이에요, 매직. 참 신기한 매직. 전 한 손으로도 운전을 가능합니다. 신기하죠? 한 손으로 하면 진짜 삐뚤빠뚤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아, 맞다. 내 뽑기도 하고 있었지. 아, 연결 크켜쿤요. 크켜쿤. 크켜쿤. 나 저 점프를 하지 않은 이유가 한 손으로 하기 때문이죠. 컴퓨터로면은 점프를 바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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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지만, 근데 근데 컴퓨터로 하면은 컴퓨터 키보드 소리가 와우 어메이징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 한 거예요. 오, 삼자기 점자기 잼자기 점쟁이 짬쟁이 째찍찍.
팔팔 십육 팔팔 영영 영영 이십사. 아니, 이십사가 왜 나와? 이십사가 왜 나와? 영영영이지. 맞죠? 아, 영영일이지, 일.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지. 뭐야? 어? 뭐야? 아니, 씨, 뭐야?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뭐야? 저거 뭐야? 있을 것만 다 있는데? 그래, 이렇게 나갔다 하면 이렇게 됩니다. 와우. 어, 근데 좀 이따가 멈춥니다. 와우. 어메이징입니다. 이게 바로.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야, 뒤에서 이거 계속 걸리적거리나 하다 보니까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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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 어, 진짜 참다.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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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어, 풍선이 났네요. 풍선. 뿡당. 따다라라라라라 뿡당. 자, 풍선 뿌립니다. 오, 이거 뭐야? 불닭, 불닭 형제다. 불닭 출조, 불닭. 해, 불닭 회사에서 만든 겁니다. 회사 이름은 땡땡, 땡땡이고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땡땡땡땡땡땡땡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광고를 하고 있어. <laughs> 형제세요? 진짜 형제인데? <laughs> 무지개 달콤. 뭐야? 이거 뭐, 뭐야? 아, 햄스터요? 와우! 자, 이렇게 네 개, 네 개의 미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네 개를 다 하겠습니다. 자, 이 천을 벌고 오겠습니다. 천 원을 더 벌어야 돼. 와. 천 원 벌고 있는지 일 분째. 푸라 빙고 뭐야? 일억 육천 백천만 어? 어? 잠깐만. 일, 십, 백, 천만, 일억? 일억 일억 육천 오. 아, 못 이겼다.
돈 벌고 있, 천 원 벌고 있는지 일 차 뻥이고 이 분. 어, 뭐야. 잠시만요. 이거 제, 제가 계속 다 따라와요. 제가 누군데 계속 따라와요. 스토커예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풀고 올게. 가죠, 집에? 같이 가? 아니! 어딨어? 응, 승동하면 돼. 이분 아시는 분? 어? 어. 따라가세요. 빨리 가라, 우리 친구들. 아니, 여기잖아. 여기잖아. 야, 누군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댓글을 못 듣게 하세요. 할까? 어, 뭐야? 오. 아기 들어오기가 더 작은데요?
We'll look back and say, this was the we found our place.
어, 더 작잖아. 아니, 이게 뭔데, 이게?
In a couple years, we'll have far,
아니! 안 들어가줘요, 얘들아.
who we
아니, 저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저거? 아니!
by. So come, let's run, let's dance, let's fly high.
애기는 안 들어가진다고요.
Always be
아, 들어가지. 뭐야? 어.
So come and play with in the sunlight.
오. 저요, 다 본 거 먹었어요.
And it'll feel alright.
야, 조그맣다.
Along with everyone.
야, 근데 이게 높다, 이게. 야, 여기서 다 보이죠?
Spent so many years
나 뭘 걸렸지? 뭘로 걸렸지?
the day our lives changed. Hope we'll be okay.
오.
Spent so many years looking to the stars, wishing that we don't forget who we are. The days they
근데 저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빠이요. 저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돼요. 일단은 돈 보고 올게요. 여기 사람 너무 많아요. 하도 천이백칠십칠밖에 못 모았어요. 진짜 모으기 진짜 어려워요. 모으기가 너무 어려워. 자, 너무 힘들어서 삼 탄에서 만나요. 굿바이.